식사들 하셨습니까? 이것은 얼마니? 요것이 바로 사채, 이것은 나이스, 요것이 파래가머 럭셔리 칼럼 30회차 시작하겠습니다. 재난지원금이 배아픈 언론 1편 ㅈㅅ일보. 긴급 재난지원금이 온 국민에게 이제 도달하기 시작한 것이 5월부터죠. 정말로 역사상 처음으로 있는 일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요. 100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세계적인 재난 상태이기 때문에 요즘 처음 겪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중요한 건 이럴 때일수록 온 나라가 똘똘 뭉쳐갖고 이겨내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죠. 뭐 해외 선진국들은 많이들 그러고 있습니다. 그 미국만 해도요, 확진자하고 사망자가 압도적으로 세계 1위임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잘하고 있다라는 의견이 60%를 넘어버렸다고 합니다. 물론 미국 사람들이 뽑은 세계 최고는 대한민국이지요. 근데요, 우리나라는 스스로 평가가 많이 박해요. 생각만큼 그런 잘한다라는 의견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겸손해서 그럴까요? 아니면 우리 국민들이 애국심이 부족해서 그럴까요? 저는요, 언론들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몇 개 언론사들이 있죠. 아직도 저그들이 이 나라는 내가 주무르는 대로 움직일 수 있어라는 얼척없는 생각을 하는 그 언론인지 광고회사인지 모를 그분들 말입니다. 전국민 그 지원금 얘기가 시작될 때부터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정부를 씹어대고 있지요. 근데요, 예전 같으면 요 정도 씹어댔으면 국민들이 훅 딸려와야 되는데 그들을 쳐다보는 사람들이 몇 명 없어요. 그랑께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기사를 이상하게 쓰기 시작해요. 아무거나 막 해갖고 뿌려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 재난지원금에 관한 ㅈㅅ일보 기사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재난지원금이 부부싸움 불어내. 이게 뭔 얘기일까요? 서울에 사는 정모 씨는 부부싸움을 벌였다. 남편이 기부하자고 했지만 정 씨는 소상공인 매출을 올려주는 것이 취지에 맞다고 생각하여 결국 100만 원 중 25만 원만 기부하기로 했다.
이것이 뭔 부부싸움입니까? 아름다운 가족 아닙니까? 멋진 부부의 합의를 잘한 그런 모범적인 부부, 이렇게 표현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고 상단에 뭔 상류층 행세야? 이런 말은 나오지도 않는데 왜 여기다가 갑자기 MSG를 치십니까? 뭐 예능인이셔요? 희한하게 기사 쓰시래요. 다음 부부가 또 나옵니다. 은행원 이모 씨는 아내에게 갑질할 생각하지 말라는 소리까지 들었다. 와이프가 조목조목 따지는 통에 가정의 평화를 위하여 받기로 했다. 요거는 부부싸움이 안 되는 가정이구만요. 일방적으로 남편이 꽉 잡혀 사는 가정인데 뭔 좋은 말로 애처가 아닙니까? 그러고 잡혀 사는 것도 서러운데 왜 남편 가슴을 이렇게 헤집어놔요? 참 못됐네. 다음, 중년 부부도 예외는 아니다. 윤모씨 부부는 남편이 기부 반대, 아내가 찬성. 그랬는데 실수로 기부하기를 눌러버렸고 남편이 노발대발하며 취소하라고 하여 다툼이 커졌다. 남편이 이렇게 옹졸한 사람인지 몰랐다. 다투긴 다퉜네요. 근데요, 도대체 재난 그 지원금이 무엇을 잘못한 것입니까? 아니, 남편 성격이 지랄 맞은 것은 아닐까요? 무엇이 재난지원금의 실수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러고 이 아주머니가 60살 넘어갖고 남편의 이 본색을 알아버렸다면, 재난지원금이 본의 아니게 아주 좋은 일 한 것인데 뭘 이거 갖고 비꼬십니까? 그러고 앞에 나온 정모씨, 이모씨, 윤모씨는 실존인물 맞습니까? 저는 왜 이것이 창작의 소산물인 듯한 느낌이 확확 들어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지요? 아니겠지요. 대조선일보 기자님께서 창작 같은 것은 안 하시겠죠? 믿겠습니다. 마지막에 조선일보 나온 문장이 나옵니다. 정부가 기부 실수를 의도적으로 유도한 것이다. <laughs> 왜 정부 이야기 안 나오나 했습니다. 어떻게 이거 클릭 많이 받았습니까? 효과 좀 봤어요? 예, 그랬다면 성공하셨겠네요. 다음 기사입니다. 만물상에서 재난지원금 100회라는 것을 올렸어요. 현금 살포 후 위력은 놀라웠다. 정말로 말씀 참 예쁘게 해주시지요. 무차별 현금을 받아본 경기도민이 역시 노련했다. 경기도민이 뭘 잘못했길래 갑자기 훅 들어오십니까? 하긴 뭐 이 재난지원금 가장 먼저 실시한 것이 경기도니까 좀 비꼬는 것이겠죠. 그러면서 전체 신청 건수 26%가 경기도민이다.
아저씨, 경기도민 인구가요 1350만이에요. 26% 넘어버립니다. 그냥 자연스러운 숫자인데 왜 갑자기 경기도민이 크게 잘못한 것 같이 경기도민을 건드십니까? 왜요? 혹시 총선에서 그쪽이 좋아하는 쪽이 박살이 나불어 갖고 열받아서 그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인정! 예, 그래서 그런 걸로 볼게요. 그러면서 그림에서 보시죠. 성형, 골프, 고급 식당 댕기면서 막 쓴다. 그러면서 마지막 문장, 나라에서 준 꽁돈이니 씀씀이가 커진다. 아저씨가 돈 줬어요? 아니, 전 국민을 대상으로 준 돈이에요. 그 중에서는 잘 사는 사람도 많습니다. 원래 이렇게 쓰는 사람들이니까 쓸 수도 있는 것인데 왜 그러세요? 그러고 없는 사람들도, 못 써본 사람들도 이번 기회에 쓰면 안 됩니까? 자유가 있는 나라에서 자기가 알아서 관리하겠던데 아저씨가 왜 그렇게 화를 내세요? 왜요? 없는 것들이 쓰고 댕기니까 배알이 꼴리십니까? 아니면은 가짜나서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지 마세요. 대한민국에서 없이 사는 사람들이요, 아마도 대부분은 아저씨보다는 정직하게 살았을 겁니다. 그렇게 살았을 거기 때문에 없이 사는 것일 수 있어요. 그렇게 함부로 말씀하시면 안 돼요. 다음 기사는요, 아주 다이렉트로 들어가 버려요. 재난지원금으로 편의점에서 뭐 샀나? 양주, 고기, 고가 상품 판매 늘어. 편의점이죠. 흥청망청 편의점에서 쓴다 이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편의점에서 파는 양주가 얼마일까요? 비싼 것이 몇만 원 하겠죠. 고가의 고기 뭘까요? 냉동 삼겹살 뭐 이 정도가 있겠죠. 아저씨, 이 정도는 좀 먹어도 좀 놔두쇼. 서민들도 사람인데 이 정도 갖고 고가라고 하면은 너무 억울하고 서글프잖아요. 그죠? 그러고 본게 뭐 아저씨들은 광고도 엄청 붙어갖고 돈 많이 버시는데 이거 갖고 뭐라고 하시면 되겠습니까? 보시오. 엄미 주변에 광고와 그냥 여러분들이 요 광고 좀 관심 좀 가져줍시다. 여기 왜 까맣게 해놨느냐고요? 방탄소년단이라 우리 딸내미한테 혼나요. 그래서 그냥 까맣게 했습니다. 다음 기사는 정말 재밌는 기사입니다. 보시죠. 송가인 재난지원금 40만원 기부. 보통은요, 송가인 재난지원금 기부 요 정도 쓰면 될 것인데 왜 굳이 40만원을 턱 갖다 붙였을까요? 그렇죠. 송가인 돈 많이 버는데 요거 갖고 생색낸다. 여러분 와서 욕 좀 하세요. 뭐 이런 얘기겠죠.
송가인 씨가 세월호 아이들 아파하고 그러고 5.18 추모하고 이러니까 공격 들어가는 것입니다. 좀 쪼잔하게 그러지 맙시다. 그것이 뭐요? 대조선일보에서. 근데요, 이 기사가 장사가 좀 안 됐어요. 그랑께 이 기사를 업그레이드를 해버립니다. 제목은요, 송가인 김의성 재난지원금 기부 별들의 선한 영향력. 조선일보가요, 송가인 씨, 김의성 씨, 우리 김의성 씨는 애국노, 대한민국 애국노 아닙니까? 과연 이 두 사람을 좋아해서 이렇게 기사를 썼을까요? 그렇죠. 손가락들아 와서 도와줘, 욕 좀 써줘, 이것들 좀 욕 바가지로 좀 해줘, 이러는 것이죠. 그러면 어떤 댓글이 붙었는지 한번 볼까요? 제가 제 입으로 얘기하기 정말 뭐해서 그냥 여러분들 슥 한번 훑어보세요. 얼척없죠? 정말로 팀플레이 기가 막힙니다. 저기요, 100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세계적인 재난 상태입니다. 어마어마한 상황이에요. 처음 해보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랑께 노하우도 없고 매뉴얼도 없어요. 그랑께 우리 언론에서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안 되죠. 이분들은 그러면 안 되는 분들입니다. 이 정부에서 이 나라가 잘 되면 안 되는 분들이에요. 그런 게 저러는 겁니다. 우리 국민들이 이해하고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음 회차는 중앙일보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언론이 언론다워야 언론이지. 식사하십시오.